그러니까 벼를 싹 걷어가니까 낙곡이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 20에서 30만 마리가 되는 가창오리가 안 오는 거야. 자연을 마음대로 인간 욕심으로 손을 대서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망하게 되는 거예요, 점점.
저분이신가? 혹시 저분 맞나요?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먼 길 오시느냐고 수고 많으셨어요.
여기 너무 아름다워요.
아름답지요?
네.
그래서 여기가 세계적인 철새 도래지입니다.
아, 그렇구나.
세계적인 철새 도래지 천수만입니다.
천수만이군요.
예, 예. 예.
근데 원장님, 이건 뭐예요?
예. 벼예요, 벼.
벼?
1톤. 예, 벼 1톤. 1000kg.
1톤이요?
예.
와, 굉장한 양이네요.
이게 굉장한 양입니다. 10월 20일서부터 익년 3월 31일까지 10톤에서 20톤 정도 먹이 나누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후원자님들이 십시일반으로 그러니까 후원금을 보내주셔서 그 돈으로 구입한 거예요.
와. 네. 아, 그렇군요.
예, 162만 5천 원입니다, 이게.
아, 162만 5천 원이요?
네, 그래서 고맙다고 여기다가 후원자님들 성함을 지금 쓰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매해 20톤 정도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매해 20톤 정도 씁니다.
이게 사비로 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굉장히 큰 돈이 들어가니까.
그렇죠. 이번에는 이게 그러니까 순수원 이분들 후원자님들로 해서 저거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좀 써줘 드리려고 그래요. 여기 이분은요, 이분은 할아버지신데 자기 집 곡식 남은 거 콩 이런 거 주시는 분이에요.
네. 네. 아, 김흥두 할아버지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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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수택 적었나 보세요. 박수택. 택.
박수택!
예.
박수택님은 안 계시네요.
없어요?
네.
아, 저 어디서 개가 짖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군요.
소쩍새 오는 거예요?
아, 소쩍새예요?
예, 예.
소쩍새한테 연락이 온 건가요?
예, 소쩍새 우리 마누라한테 오는.
아, 네. 전 진짜 소쩍새한테 연락이 온 줄 알았어요. 먹이 언제 주냐고.
예, 저예요. 아니요, 이제 시작하는 거 송아지 꺼내고 왔어요. 나 지금 촬영 중이에요. 아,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laughs>
네네네. 집사람이.
와, 사모님께 존댓말을 하시네요.
밖에 있을 때는 꼭 존댓말, 남이 들을 때는 꼭 존댓말을 합니다.
네. 그러면 사모님을 소쩍새라고 표현한 이유가 있어요?
예. 아니,
가장 좋아하는 새가 소쩍새라든지 뭐.
저는 흑두루미를 제일 좋아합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사모님을 흑두루미로 저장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김수택, 김수만.
소쩍새는 어떤 의미일지 너무 궁금한데요.
<laughs>
말을 아끼시고 계십니다. 네, 분명 깊은 뜻이 있지 않을까.
저기, 예? 무슨 얘기인지 알죠? 여기가 먹이 나누기 하는 장소입니다.
아, 여기군요.
저기 왼쪽에.
이야, 와! 와! <laughs> 이야! 와, 이 금 같아. 사실 따지고 보면 이게 금보다 더 귀한 거 아닙니까?
그렇지요.
예.
이렇게 나 혼자 할 때는 이거 보세요. 으차, 으차, 이렇게도 해요. 오케이, 오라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그 기술? 이렇게 해서?
<laughs> 스톱. 쭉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죠? 이렇게.
이렇게 쭉 이렇게
예, 예, 예. 여기에다만. 예, 양쪽.
여기에다만.
그럼 이제 흑두루미들이 여기서 먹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먹고.
아,
그러니까 많은 흑두루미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구나.
무슨 얘기인지 알았죠?
네네.
이 가운데다 놓으면 양쪽에 흑두루미만 먹잖아.
아, 그렇네.
예? 이해가 갔죠?
오, 네.
이게 4,000마리가 먹으려면 그렇게 해서 먹여야 되는 거죠.
4,000마리 나와요?
최고 많이 한꺼번에 온 게 5,630마리 정도.
이야.
오라이!
그러니까 애들이 밟고선 이 먹을 수 있는 이 의자와 식탁을 구분해 달라는 겁니다. 그래야 더 많은 새들이 이렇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 딱 대놓고 여기서부터 일어나가란 말이야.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는 안 했잖아요.
아! <laughs> 내공이 부족해요.
<laughs>
<laughs> 여기가 비었어.
오라이!
아니, 근데 이거를 1톤을 다 하시면 몸살 안 오세요? 엄청 힘드셨을 것 같아.
사랑하는 사람한테, 사람을 위해서 일을 하면 몸살 날까요? 엄마가 아들을 위해서 일하는데 몸살 나나? 안 나죠?
낫나죠?
예. 자, 이거 봐요. 이거 봐. 이렇게 해서 슈.
와.
이게 15년 노하우야. 15년 됐어요, 지금. 그래서 한 톨도 안 남기고 다 뿌렸습니다. 예? 이렇게 알려주고 하는 분들한테
꼭 이렇게 이니셜 남기는 거예요?
이게 남겨야지 내가 갖다 팔아먹은 줄 알면 어떡해. <laughs>
<laughs> 힘드시죠?
좋아요.
좋아요.
지금 이게 이제 사람 발자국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음음.
새들이 왔으면 이렇게 찍혀요. 이게 새들이 오면 이렇게 발이 세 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새 발자국이 찍힌다.
네. 아.
와서 먹이 나누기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제가
<laughs> 애쓰셨어요. 유명하신 분이 와서 해주셔갖고 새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새들 사이에서는 원장님만큼 유명하신 분이 <laughs> 어디 있을까요?
<laughs> 글쎄요.
<laughs> 근데 원장님, 이렇게 귀한 일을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이 야생 새를 그러니까 진료하기 시작한 거는 1988년도서부터 시작을 했고요.
네네.
그 다음에 그 기름 유출 사건 났을 때 그 기름 묻은 새들을 거의가 제가 우리 병원에서 그 닦아주고 치료하고 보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두리로 갔어요. 제가 신두리로 갔어요. 신두리로 가서 <laughs> 바다 보고 펑펑 울었습니다. 바다 보고. 예. 이게 이럴 수는 없어요. 이럴 수는 정말로. 어? 바다가 다 기름이야. 다 기름인데, 그러니까 그 마음을 어떻게 내가 추스릴 수가 없었어요. 그 기름이 새카맣게 묻어있는 몸에 눈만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그 모습. 눈은요, 눈은 살아있더라고요. 눈은 살아있. 하면서 제가 그때 이제 서산태안 환경운동연합 공동의장을 보고 있을 때예요. 보고 있을 때 기름에 오염된 새들은 환경연합에서 치료를 할 테니 그 구조되는 대로 다 보내라. 제가 그 병원에서 3개월 동안 그러니까 새를 기름 묻은 새들을 치료를 하면서 수도 없이 울었어요. 수도 없이. 깨끗하게 닦아서 고기를 갈아서 거기다 영양제도 넣고 소화제도 넣고 비타민제도 넣고 해서 이제 그 유동식을 만들어서 먹기 시작을 하고 났는데 아침에 나가면 죽은 거예요. 응? 아, 이게 왜 죽었지? 어제까지 잘 먹었는데 왜 죽었지? 그래서 이제 치료되다 말고 죽는 게 한 마리 두 마리 늘어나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병원에 가기가 겁나는 거야. 또 죽었을 깨비. 기름을 그렇게 많이 먹은 새들은 10% 정도 살리면 최고로 잘 살린다. 100마리가 들어오면 10마리 살리면 잘 살린다는 거지. 그 정도면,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그 독성을, 그 이미 들어가 있는 독성을 해독시킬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한 140여 마리 구조를 해서 방생한 게 47마리인가 아마 했을 거예요. 예, 그게 번식을 해서 새끼를 낳습니다. 죽었던 자식 살아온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꼈습니다. 예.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임대농을 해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네.
지으면서 임대하는 사람은 쌀, 벼를 한 톨이라도 더 가져야 내가 남지요.
음.
예? 싹 걷어가니까 낙곡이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그 20에서 30만 마리가 되는 가창오리가 안 오는 거야.
음.
아, 왜 안 오느냐? 그래서 보니까 낙곡이 없는 거예요. 거기다가 볏짚이라도 그래도 있으면 볏짚 속에 들어있는 낙곡을 먹을 수가 있는데 그것을 다 걷어들여서 소사료로 다 가져가는 거야. 예? 그러니까 낙곡률도 없지, 볏짚도 없어졌지. 그러니까 점점 없어져가고 결국은 가창오리가 선수만에 안 오기 시작한 거예요.
아, 그렇게 된 거구나.
이 볏짚 속에 낙곡이 있어야 됩니다. 낙곡이. 이런 게 낙곡이에요. 이런 걸 골라 먹는 거예요. 예, 볏짚에 붙어 있는 이런 걸 떼어먹어야 되는데 볏짚마저도 이렇게 소 먹이로 가져가기 때문에 그나마 낙곡률이 저 좋은 데다가 볏짚까지도 소한테 가니까 결국 낙곡률은 점점 부족해지고 철새들은 먹이가 대대적으로 부족해지는 거죠. 흑두루미는 2009년에 약 여기서 200마리에서 400마리, 400마리에서 800마리 정도가 이 천수만에서 보였는데 최고 많이 올 때는 5600 한 20, 30마리가 여기 와서 먹을 정도로 이제는 이곳을 압니다.
아.
그러니까 흑두루미들이 올 때는 저쪽에서 와요.
네네.
저쪽에서 오는데 싹 날라서 그 먹이터를 알고 찾아옵니다.
다행이네요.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러니까 12,000수 되는 흑두루미가 전 세계에 이제 18,000수 정도까지 이 개체수가 늘었어요.
아, 이거 원장님 덕분에 있는 거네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또 어떤 분들은 이 먹이를 왜 주느냐?
응.
자기들이 스스로 먹고 살게 하는 것이지 왜 자연에 대해서 사람이 간섭을 하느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응.
근데 철새들이 AI를 갖고 청둥오리나 이런 것들이 AI에 감염돼서도 잘 안 죽고 보균을 합니다.
응.
그러면 철새 도래지에서 먹이가 풍부하면 이 철새들이 농가 쪽으로 갈까요, 안 갈까요?
안 가죠.
안 가죠.
네.
그러면 농가 쪽으로 안 가게 할 수 있으면 철새 도래지에서 먹이 나누기를 해서 철새들을 철새 도래지에다 묶어두는 것이 더 전염병 예방에 좋은 방법이죠.
아, 그렇겠네요.
네?
네.
이 흑두루미 먹이 나누기를 한 주 원인은 우선 먹이가 부족해서 먹이를 준다는 의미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흑두루미라는 단일종이 한 곳에서 전체 개수가 이렇게 모집하게 되면, 모이게 되면, 예를 들면 AI라든지 아니면 가금 콜레라든지 해서 전염병이 되면 그 단일종이 한꺼번에 몰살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예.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것을 이즈미에서도 좀 일부가 머물고, 그 다음에 순천만에서도 일부가 머물고, 천수만에도 일부가 머물 수 있게 하는 그런 목적도 갖고 있습니다.
음. 네. 너무 좋은.
예. 자, 황금 연못 속에 들어있는 곤이에요.
어,
황금 연못 속에 들어있는 곤.
아, 어떻게.
이게
네.
맨 처음에 제가 천수만 철새, 겨울철새 먹이 나누기 하면서요 기록해 놓은 겁니다. 2009년 10월 28일에서 흑두루미가 몇 마리 있으며 2010년, 2011년, 2012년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오늘
음.
2021년 1월 25일 날 흑두루미 31마리와 황새 11마리가 있었다 하는 거를 이렇게 지금 기록해 오는 그 제가 탐조 장부예요.
아.
그 천수만을 유명하게 만들었던 가창오리입니다. 이게 이 가창오리가 그 쇠오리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근데 쇠오리하고 틀리는 것이 부리 옆에 요 하얀 점이 있으면 가창오리고요. 이게 없으면 쇠오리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쇠오리와 유사합니다. 그 다음에 서산 시새 장다리 물떼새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다리가 길어서 슬픈 새라고 그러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름도 장다리입니다. 길죠? 엄청나게 길죠?
굉장히 기네요.
자기 몸만큼 길어요. 이렇게 2시간, 3시간 있는 정도 모르고 새를 쳐다보고 있으면 집에서 전화 와요. 당신 새 보고 있지? 배 안 고파? 이렇게 예? 묻는다고요. 그러면 벌써 2시 된 거예요. 이런 이렇게 새에 빠져서 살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천수만이 많이 황폐해져서 좀 속상한 면도 많이 있어요. 지금은 앞으로 다시 옛날에 천수만으로 그런 아름다운 새들이 많이 오는 천수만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수면성 오리도 쉴 수 있는 장소가 모래톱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모래톱이 없고 그냥 연못이나 호수같이, 그러니까 저수지같이 이렇게 물만 있으면 거기서는 쉴 수는 없죠. 그러니까 쉴 수 있는 장소가 쉬기도 하지만 물속에서만 하루 종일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그 모래톱에서 그러니까 나가서 체온도 올리고 보온도 하고 하기 위해서는 모래톱이 꼭 필요합니다.
아, 지금 염수가 주저앉았거든요.
예, 예.
그 주저앉은 지가 오늘이 한 5일째 되나 봐요.
예, 예. 새끼를 낳으려면 모래재물이 터져야 나오는 거요. 문을 열어야 나가지. 문 밖에서 그냥 안에서 나올 수는 없이요.
예, 맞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모래재물 터지기 전에는 안 돼요.
지금 털이 전에는 안 돼요.
예, 꺼낼 수가 없이 그건 배갈래야지.
지금 어디로 가고 계신 거세요, 원장님 지금은?
아, 문산면 원벌리에요.
네.
소 한 마리가 있는데
음, 음.
설사하고 기침하고 한다고 그래서 지금 갈라고요.
이렇게 좀 왕진도 많이 다니시나 보네요.
추가 왕진이에요, 추가.
아, 주가 왕진이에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예, 추가. 내일 상태가 똥이 어떻게 누런지 밥을 어떻게 먹는지 이제 보고서. 예? 예.
올 때는 천수만을 거쳐 들어와요. 천수만을 들려서 천수만에 뭐가 있는지 모니터링도 하고 그러고서 이제 사진도 찍고.
그게 뭐냐? 아유, 황조롱이야.
황조롱이요?
쥐 잡았어요. 쥐가 아니라 뭐 새 잡았어.
어떤 종인가요, 저건?
때까치 종류예요. 때까치. 저걸 뒤집으니까 벌레 같은 게 막 생길 거 아니에요.
음,
그걸 좀 찾는 거예요, 저게. 저것도 새를 잡아먹고 곤충을 잡아먹고 하는 그런 종류의 새예요.
네.
물때까치라고 그래서. 조수석에 이렇게 제 카메라가 이렇게 늘 애인처럼 있고요. 시간적 여유가 조금 있으면 그때 천수만에 들려서 새 사진도 찍고 또 산속에 있는 새도 좀 찍고, 그래서 이 카메라는 제 애인처럼 평생을 이렇게 하루 종일 같이 여기에 있다가 저녁 되면 저랑 같이 내리고 이러는 그 10,000원 렌즈 카메라입니다.
저에게 있어서 새는 친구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면은 그 사랑입니다. 제가 그 새를 하면서 희망과 기쁨을 느끼는 아주 가장 가까운 벗이라고 생각하고 삽니다.